기존의 주류 이론과 연구 결과들을 살펴보면 근력, strength를 늘리기 위한 반복 영역은 1에서 5회, 근비대 영역은 8에서 12회, 근지구력 영역은 15회 이상으로 보는 게 정설이죠. 이 기존 이론이 맞는지 검증하기 위해 2021년 약 100개의 논문을 분석한 메타 연구가 발표됐습니다. 실험군을 반복 횟수별로 나눠서 벤치프레스와 스쿼트, leg press, leg extension 등을 시켜보았을 때 12회 이하의 반복 구간에서만 유의미한 근력과 근비대 증가가 나타났고 그 이상의 반복 횟수에서는 근지구력이 유의미하게 증가하는 추세가 다시 확인됐죠. 뭐 이건 우리가 아는 바에 따르면 당연한 결과입니다. 그러나 흥미로운 점은 상당수의 일부 실험 데이터들에서는 저반복이나 고반복이나 근비대에 유의미한 차이가 없었다는 겁니다. 왜 이런 차이가 발생했던 걸까요? 자, 오늘은 우리가 근비대의 가장 효과적인 반복수를 정할 때 고려해야 할 점들, 놓치고 있었던 사실들 몇 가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반복과 고반복에서 유의미한 차이가 발생하지 않았던 데이터들을 살펴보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보통 실험 대상군이 훈련을 전혀 받지 않았거나 헬스 경력이 짧은 초보자가 실험군이었을 때였습니다. 초보자는 저반복으로 하나 고반복으로 하나 근력과 근비대의 상승이 잘 이루어졌다는 뜻이죠. 초심자의 행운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기초 근력이 빠르게 발달할 수 있는 이 시기에는 고반복을 추구할 이유가 적습니다. 보통 초심자 구간은 운동 경력이 6개월 미만인 경우일 때인데 이 시기는 오히려 고중량이 독이 될 수 있죠. 운동 자세도 정립되어 있지 않고 인대와 힘줄이 웨이트 트레이닝에 맞추어 강화되어 있지 않은 시기이기 때문에 무게를 너무 많이 치게 되면 자칫 부상의 위험도 높습니다. 따라서 헬린이 분들은 반복 횟수를 비교적 높이면서 고립과 자극에 집중하고 운동 자세를 익히는 것이 훨씬 유익합니다. 반면 무게에 익숙해진 중고급자 단계로 갔을 땐 기존 자극으로 근육에 상처를 내는 임계치 지점에 도달하기 어려우므로 당연하게도 반복 횟수를 줄이고 무게를 늘려나가는 점진적 과부하 전략을 택해야 합니다. 보통 벤치프레스나 풀업 같은 다중관절 운동 프리 웨이트는 8회에서 10회 반복 횟수로 가져가는 경우가 많죠. 반면 side lateral raise나 barbell curl, leg extension 같은 단일 관절 운동 고립 운동도 이러한 낮은 횟수로 가져가면 제대로 된 운동이 안 되고 엉뚱한 근육의 개입만 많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사레레 5kg 20개 칠 수 있는 회원님께 12kg로 8번을 시켜보면 상부 승모근이나 견갑거근이 바로 개입되고 목이 움츠러들고요. 바벨 컬의 경우 무게가 너무 올라가면 몸을 뒤로 기울이고 목 근육이 개입되는 댄싱 컬을 하게 된다던가 leg extension의 경우 온몸이 들썩이면서 대퇴사두 고립이 안 되는 경우도 많죠. 이는 고립하려는 소근육보다 주변부 대근육이 힘이 더 세기에 발생하는 현상이고 어떻게 보면 당연한 현상입니다. 피라미드 세트나 top 세트 등 프로그램 내에서 잠깐 도전해보는 건 좋지만 모든 세트 내내 고중량으로 수행하는 건 소근육에서만큼은 더욱 비효율적입니다. 일반적으로 소근육은 적근의 비율이 높기도 해서 피로에 견디는 능력이 뛰어나기에 이를 잘 활용하도록 반복수를 어느 정도 가져가주는 게 좋습니다. 반면 대근육은 백근 비율이 높아 피로도에 취약하지만 단기간에 강한 수축력을 낼 수 있기에 고중량 저반복이 유리한 측면이 있죠. 부위별로 하루에 수행하는 세트 수가 20세트 이상으로 많거나 주당 운동 횟수가 5회 이상으로 많은 경우 고중량 저반복으로 계속 수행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애초에 힘이 빠져서 그렇게 할 수도 없을 뿐더러 근신경계의 피로가 누적될 확률이 높죠. 따라서 보통 높은 중량으로 트레이닝을 할 땐 세트 수도 많게 가져가지 않고 주당 운동 횟수도 5회 미만으로 제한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근데 우리 구독자분들 운동 횟수 줄이는 건 용납이 안 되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그렇다면 중간중간 컨디셔닝 개념으로 저중량 고반복을 섞어주는 기법을 활용해주시면 됩니다. 즉 운동 강도를 번갈아가면서 조절하는 프로그램을 적용하는 거죠. 결론적으로 중량을 높여 반복 횟수를 적게 가져갈 거면 그만큼 운동에 투입하는 시간을 줄여야 한다는 것이며 이는 어떻게 보면 시간을 절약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보디빌딩에서만큼은 효율성이 더 높은 방식이라고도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점진적 과부하는 웨이트 트레이닝에 있어서 필수적인 요소지만 그만큼 수반되는 위험들이 있습니다. 이 단점들을 잘 이해하고 줄여나가는 것이 바로 고수겠죠. 일단 당연해 보이는 얘기지만 고중량 수행은 부상의 위험을 높입니다. 벤치프레스 같은 경우 깔릴 위험도 존재하고 숄더 프레스를 할 땐 어깨나 팔꿈치 관절 부상, 스쿼트를 할 땐 허리와 무릎 부상의 위험이 커지죠. 자세가 충분히 정립되지 않았을 때, 그리고 인대와 힘줄 등 근신경계에서 발현되는 근력이 충분하지 않았을 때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이런 경우 무리한 고중량은 지양하고 저중량, 중중량부터 충분한 연습 후 무게를 조금씩 야금야금 깔짝깔짝 올려나가는 것이 낫습니다. 또한 고중량을 수행하게 되면 근육의 고립이 어려워지게 됩니다. 이건 생체 역학적으로 너무나 당연한 얘기인데 무거운 중량을 받치고 들어야 하니 협력근과 길항근이 적극적으로 개입되는 거죠. 뭐 어차피 이건 어느 정도 감안하고 고중량을 치는 것이기도 한데 그럼에도 자극을 아예 놓쳐버린다면 운동하는 의미가 없으니 잘 안 느껴질 땐 중량을 낮추고 반복 횟수를 올리면서 천천히 다시 고중량으로 진입하는 게 근비대에 있어서도 효율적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 말씀드린 네 가지, 즉 운동 경력, 소근육과 대근육 차이, 운동 볼륨과 주당 운동 횟수, 부상의 위험성 등을 골고루 고려해서 반드시 8에서 12회가 아닌 유도리 있게 개인 맞춤형 루틴 및 반복 횟수를 정립하면 더욱 균형된 신체 발달, 장기적으로 더 빠른 근비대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번 달도 어김없이 찾아온 마이프로틴 마프대란 타임세일 정보 안내드립니다. 이번 타임세일 기간은 오늘인 6월 5일 저녁 8시부터 내일인 6일 자정까지 28시간 동안 진행됩니다. 더보기나 고정 댓글에 안내된 링크로 접속하신 상태에서 HMAD 주문 코드 입력 시 최대 43% 추가 할인이 적용되고요. 기간이 지나도 40% 이상 할인이 됩니다. 10만원, 14만원, 17만원 구매 금액별 사은품도 지급되고요. 아직 회원이 아니신 경우 안내된 추천인 코드로 가입 시 증정품까지 제공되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 내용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헬마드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뜨끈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